안녕, 쥬쥬?
안녕. 아빠예요. 오늘은 뭐 할까요?
꿀젤리 만들기 해볼 거예요.
꿀젤리.
네.
아, 여기 꿀이 있고요. 빈 페트병이 있습니다. 자, 비커에 들어있는 꿀을 한번 페트병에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손이 분편하지, 엥? 흘려버렸네. 자, 다시 한번. 오, 너무 많이 넘치는 것 같아. 엥?
멈추고.
자, 우리 유주가 너무 잘 따라서 옆에 흘렀죠?
살살살살살살.
잘 흐른다.
와, 깨끗이 닦았더니 진짜 맛있어 보이네요. 슬슬 뚜껑을 닫을 차례가.
자, 냉동실에 넣어놓을게요. 내일 봐. 자, 하루가 지났습니다.
하루가 지났어요. 6번 지났어요.
꿀젤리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 우와, 차가워요?
네, 그리고 여기 딱딱할 줄 알았죠? 엄청 꿀젤리를 먹어보겠습니다. 우와!
우와, 이야.
먹어보겠습니다. 들어간다. 와,
무슨 맛인가요?
단맛입니다.
쫀득쫀득해?
아, 차가.
그래서 꿀젤리 완성!
짠.